Is the customer 고객들은 always 항상 right 옳은가? When customer 고객들이 return a broken product 고장난 제품을 return 반품할 때 to a famous company 유명한 회사에 which makes 어떤 것이 어, kitchen and bathroom을 fixture. 아, 여기서 which부터 여기 반점까지 반점 반점으로 묶인 거는 수식어 거품이지. 앞에 그냥 꾸며주기만 하면 돼. 그리고 나중에 해석하는 게 좋아. 수식어 거품은 헷갈려서. 다시 고객들이 고장난 제품을 유명한 회사에 반품할 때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 fixture에서 The company 회사는 nearly 거의 always 항상 어, 이 빈도부사는 which가 중요하지. 동사 일반 동사 앞에 제공한다. 어, replacement 대체품 to maintain good customer relation 좋은 고객 그런 관계를 maintain 유지하기 위해 대체품을 제공한다. 그 다음에 which makes가 앞에 famous company 꾸며주지. 유명한 회사 어떤 회사냐면 which makes kitchen이랑 bathroom 주방과 욕실 fixture 설비. 아까 반점 반점 이걸서 만드는 유명한 회사. 이케아? 이런 거. <laughs> Still 그럼에도 요거 네모 연결사. There are times 때가, 때가 있다. Such as 어 아니네. You are got to say no. 너가 이제 안 돼요 라고 말을 해야 할 때가 있대. You부터 no까지 가로치고 앞에 times 꾸며주지. 그렇다고 explain 설명한다. The warranty expert 그런 보증 전문가가 warranty 보증 회사의 보증 전문가가 such as 어, 뭐와 같은 when a product 제품이 is undamaged 뭐 손상되지 않았을 때 또는 has been abused 남용되다 남용하다. 제품이 undamaged 멀쩡한 undamaged 상품이 멀쩡하거나 남용되었을 때와 같이 이렇게 안 돼요 라고 말을 해야 될 때가 있다. 보증 전문가가. 이거 반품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 다음에 entrepreneur 기업가는 론 스롭 솔프 요 사람 기업가. 얘 누구야? 또 반점 반점 또 나오지. 반점 반점 묶고 앞에 와서 say가 동사, 기업가가 주어. Who own a e-commerce 인터넷 전자상거래지. e-commerce가 전자상거래.
Company 회사를 소유한 기업가 로렌이 say 말해. While the customer 고객이 뭐이지만 while always 항상 right 옳지만 끊어주고. Sometimes 때때로 you just have to 너는 그 한 때때로 너는 해야만 해. 뭐를 해야만 해? 고객을 fire 해고해야만 한다. 이 의미가 뭐야? 거절하라. 반품 무조건 해주지 마라. 좀 이런 거죠. 어? 일 번 Deal with a customer emergency. 처리해준다. 고객의 그런 emergency 긴급 상황들을. Deal with 뭐 처리하다, 다루다. 얘는 X 세모.
X.
이 번 Delete a customer 고객의 purchasing 구매 기록을 삭제해준다. 아니지 이건. 삼 번 Reject customer의 unreasonable 불합리한 demand 요구. 불합리한 요구를 reject 거절하다. 거절해라. 이거지. 고객 해고하라 했으니까. Uncover the hidden 숨겨진 intention 뒤에 꾸며주지. 의도. 고객의 숨겨진 의도를 uncover 드러내다. Rely on 의존해라. Power 힘에 influential customer 영향력 있는 고객의 힘에 의존해라. 이런 거 아니고. 그 다음에 마저 읽어볼게. When Thorpe는 has tried everything 모든 것을 resolve 해결하려고 노력하다. Try 다음에 to 잘 왔네. 이 자리에 ing resolving x ing 오면 뜻 바뀌지. Thorpe는 everything 모든 것을 해결해왔다. 하려고 노력해왔다. 모든 complaint 그런 항의. 그리고 realize 깨달았어. 어, has랑 병렬시켜야 돼. has 일 번 and 세모치고 realize 이 번. 요 realize 병, 표 쳐야지. 왜냐면 이거 realized, tried랑 병렬하면 틀리지. Realized x. 얘는 시도해왔고 깨달았다. that 이하를. 부터 문장 아예 끝까지 그냥 일단 앞에 화살표. Customer가 will be dissatisfied 불만 족하다. No matter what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No matter what은 어, whatever이지. 복합관계부사.
어떤 경우에도 whatever. She 그녀가 return her attention 그들의 그런 관심을 return 돌리다. Return 돌리다. 그녀가 그녀의 관심을 to 뭐에 돌려? The rest of her customer 그녀의 고객의 주의를 나머지 다른 고객한테 돌리는데 who she says 그녀는 말한다. Are the reason for my success 내 성공의 이유라고. 얘가 뭘 깨달은 거야? She realized 하면서 that부터 아 that 문장 끝까지 가로면 안 되겠다. 끝까지 하면 안 되고 어디까지 하냐면 음 반점까지.
Customers요?
어 여기가 what 어 what. 그래서 여기 지금 when부터 토프는 얘는 Thorpe가 everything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했잖아. Complain을 해결하려고. 그리고 깨달았어. 고객들은 불만족할 거야. 뭘 하든 간에. Whatever. Dissatisfied. 여기선 satisfied 오면 안 되겠지? 반의어. 뭘 하든 불만족할 거야. 그녀는 그때 이제 그냥 돌렸어. 그녀의 주의를 남은 고객한테. 그랬대. 현명하네. 주제 적어보자. 고객의 불합리한 요구를 때로는 거부할 줄 아는 게 소프의 성공 비결.